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원태인 선수입니다. 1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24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4리 33개의 홈런 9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웃 1루 찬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4리 22개의 홈런 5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1루 쪽 파울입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스윙 삼진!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4리 39개의 홈런 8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157km 빠른 공. 주자 뜁니다. 1루에서 아웃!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6리 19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4구 타격 안타합니다.
정말 잘 치네요. 풀스윙으로 가져가기 참 어려운 코스였는데요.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14개의 홈런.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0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다음 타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리 10개의 홈런 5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150km 빠른 공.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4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6개의 홈런 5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 초구입니다. 주자 뜁니다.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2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2루 땅볼, 2루수 1루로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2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4리 39개의 홈런 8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3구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아서 투아웃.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7리 9개의 홈런 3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게 날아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 3루 쪽 파울. 1-2입니다. 4구를 때렸습니다. 1루 송구. 3아웃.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1루. 1루에서 아웃. 원아웃. 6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1리 13개의 홈런 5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5리 10개의 홈런 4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집니다. 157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
아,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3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23개의 홈런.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160km 빠른 공. 1루수 땅볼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4리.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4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잡겠다는 신호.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8리 5개의 홈런 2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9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1루 견제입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센터 쪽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4호 홈런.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2대0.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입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2볼 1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3-1의 카운트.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6구 스윙 삼진아웃.
절묘하게 떨어진 공이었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멈출 수가 없어요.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주자 없는 상황. 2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157km 빠른 공. 3구 빠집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낮게 들어오는데요. 3-1. 5구 맞겠습니다. 5구 파울이 되면서 풀카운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풀카운트 승부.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입니다. 김강민 선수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강민 시즌 25호 홈런. 한 점 차로 쫓아오는 SSG 랜더스. 점수는 2대1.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160km 빠른 공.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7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2루에 있습니다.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초구 홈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안타가 됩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SSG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2대2 동점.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3구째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 지금은요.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삼성 라이온즈인데요. 타석에 최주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유격수죠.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2대2 동점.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원아웃. 타석의 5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3루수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았고요. 투아웃. 타석의 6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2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이원석 시즌 14호 홈런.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타석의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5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는 볼, 157km 빠른 공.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맞았네요. 원볼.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볼카운트 1-1. 3구째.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김헌곤이 이동합니다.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4구를 때립니다. 중견수 갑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낮았어요. 1-1. 3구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결정구로 결국 스플리터를 선택을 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59째 던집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왼쪽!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도로 홈런 시즌 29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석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4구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 갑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째 낮은 공 때렸는데요. 파울이 됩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6개째입니다.
지금은 빠른 볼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하나를 노려봤는데 배트에 맞질 않았습니다.
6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유격수 1루에 송구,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타석에 있었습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박해민이 이동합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교체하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장지훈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3구 스트라이크 1-2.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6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바깥쪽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슬라이더가 예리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면서 꺾였거든요. 타자 입장에서는 속지 않을 수가 없는 공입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손아섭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갑니다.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김강민이 이동합니다. 김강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헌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 삼진.
초구 2구 스트라이크를 놓치고 지금은 스트라이크에서 약간 벗어난 볼인데 타자가 결국 참지 못했습니다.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투아웃 됐습니다. 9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스윙 153km 빠른 공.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이승호 선수입니다. 몸쪽 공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152km 빠른 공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
타석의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먹혔습니다. 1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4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5대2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9회 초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강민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구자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때립니다. 우측에 파울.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1사 후 출루가 되면서 중심 타선으로 연결입니다.
타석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김헌곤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힘 있는 타자에게 떨어지는 공을 선택할 때 철저하게 낮게 가야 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했어요.
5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오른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3런 홈런 추신수! 시즌 39호 홈런. SSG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5대5 동점. 타석의 6번 타자 최주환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유격 정면! 유격수 1루로 3아웃. 스코어는 5대5 동점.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이렇게 끝이 납니다. 끝내기 홈런 오재일! 시즌 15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경기 종료. 점수는 6대5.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